자, 어때요? 재밌죠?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지금 푸는 겁니다. 자, 이제 문제 2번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잘 읽어보세요. 그림은 막 길이가 L이고, 자, 표시되어 있죠? 질량 3kg인 막대. 아, 여기 어디다 표시할지 이제 딱 나오시겠죠? 한번 해볼까요? 뭐 단순화되어 있으니까 그냥 바로 숨은 힘 표시해 봅시다. 막대는 30. 예. 그 다음에 양쪽 끝에 받침대와 받침대가 받치는 힘, 요거 두 개가 있죠. 저울도 얘를 위로 어떻게 하고 있어요? 받치는 힘이에요. 받치고 있어요. 자, N1, N2 이렇게 한번 표시해 볼게요. 그 다음에 판자에는 질량 2kg 물체가 놓여 있어. 여기에 얼마? 20이라고 이렇게 표시해야 되겠네. 4분의 1만큼, 4분의 L만큼 떨어져 있다. 저울의 눈금은 몇 뉴턴 가리킨다. 요거 일단 둘째 치고 요거 문제 풀어봅시다. 예. 자, 첫 번째. 단순화. 이미 단순화 돼 있죠. 첫 번째. 막대를 중심으로 윗방향으로 작용하는 힘 뭐? N1 플러스 N2. 아랫방향으로 작용하는 힘 얼마? 20, 30, 50이죠. 요거죠. 그 다음 두 번째, 돌림힘 평형. 어디 하고 싶으세요? 사실 쓸데없는 게 뭐예요? 여기죠? 여기를 축으로 잡읍시다. 왼쪽 끝을요. 자, 그러면 요거는 이제 굳이 할 필요 없고, 시계 방향 8 힘, 8 힘 요거 하고, 반시계 방향 8 힘 요거지. 자, 해봅시다. 4분의 1. L 필요 없어요. 그냥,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4분의 1 곱하기 얼마? 20. 플러스 내가 왜 흥분했지? 요거 얼마? 2분의 1 전체 L의 반띵 중앙에 있으니까 곱하기 30은 8 힘 얼마? 1 곱하기 N2 이렇게 되죠. 아, 여기도 사실은, 아이고 내가 이걸 왜 L이라고 했지? 2분의 1이라고 했잖아. 네, 죄송합니다. 네. 우리가 구하는 건 사실 N2인데 이거 굳이 필요 없었네 또. 이거 얼마? 제가 계산을 잘하는지. 자, 4, 5, 20, 15 N2. 그러니까 N2는 얼마? 예, 20이죠. 즉 저울이 얘를 받치는 힘이 20N. 그러면 거꾸로 이 막대가 또 저울을 누르는 힘도 얼마? 20N. 그럼 저울 눈금 몇 뉴턴? 20N을 가리킨다. 그때 얘기했죠? 체중계가 재는 거는 뭐다? 몸무게 아니라 그랬어요. 체중계가 재는 건, 아유, 체중계가 아니지. 여기선 저울이지. 뭘 측정해? 누르는 힘을.
힘을 측정한다. 요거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갑니다. 아시죠? 자, 그 다음에 요 문제 한번 풀어보죠. 아, 요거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그냥 바로 해볼게요. 균일한 재질의 길이, 아, 요거는 넘어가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제가 그 문제가 지금 잘못 나와서 요건 넘어갈게요. 자, 요거를 한번 보죠. 이거는 지금 수능 20번 문제로 나왔던 문제인데요. 잘 읽어보세요. 약간 복잡해 보이죠? 이 전까지는 학력평가 문제들이 다 막대 하나만 나왔다가 갑자기 이 수능 때 이게 막대가 두 개가 나오면서, 그리고 야, 이런 독특한 두 사람이 받치고, 이 받치고 있는 사람이 지금 <laughs> 디디고 있는 바닥도 지금 시소야. 야, 이건 거의 고개사 수준이죠? 이런 문제가 나와 되게 당황했던, 많은 여러분들의 선배들이 당황했던 문제이기도 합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당황하지 마세요, 여러분들도요. 여러분들은 당황하지 마세요. 그림과 같이 받침면 위에 놓인 나무판 B 위에서 철수와 영희가 공이 놓인 나무판 A의 양쪽 끝을 수직으로 떠받치고 있습니다. 그러면 떠받치고 있는 힘을 한번 좀 이렇게 표시해 볼까요? 철수 떠받치는 힘, 영희가 떠받치는 힘. 요거 항상 숨은 힘 잘 그려주세요. 직육면체 나무판 AB는 지면과 수평 이루고 있고, 이 공은 정지해 있고, 뭐 이런 거 뭐 합시다. 그 다음에 2m, 3m 돼 있고, A의 길이는 요게 5m, 5m 표시해 주세요. 70kg, 50kg고 공과 10kg이다. 이렇게 지금 돼 있죠. 아, 요 공까지의 거리 X를 구하라는 얘기네요. 요거를 구하라는 얘기죠. 요거를요. 자, 이제 한번 해봅시다. 일단 막대가 두 개가 있죠. 그러면 이렇게 하세요. 요거를 따로 떼서 보시라니까요. 요렇게요. 제가 일부러 가려드릴까요? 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요렇게요. 요렇게요. 끝났죠? 끝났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표시하면 10kg 어떻게 표시합니까? 아래로 100. 예. 요거 얼마? 아래로 100. 자, 숨은 힘 다 표시 끝났죠? 이제 뭐 별거 있어요? 예. 요거 힘의 평형. 요 막대만 보시라니까요. A 막대만. 자, 어떻게? 윗방향 힘 N1 플러스 N2. 그 다음에 아랫방향 얼마? 100, 200. 200이지, 200, 200. 자, 그 다음 두 번째 돌림힘 평형 어떻게 됩니까? 어디를 하고 싶으세요? 아무데나 하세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여기가 X니까 여기를 축으로 딱 잡는 게 이제 이 센스 있는 행동이죠. 자, 축! 그럼 요거 일단 사라지고, 그러니까 좀 편해지지. 자, 8힘, 8힘 시계 방향, 8힘, 8힘 시계 방향짜리, 그 다음에 8힘 반시계 방향. 8힘 얼마? X 곱하기 100 플러스 8힘 2분의 5 곱하기 100. 이거는 발힘! 어떻게? 예, 5 곱하기 N2. 오? 아, X가 있네. 아, 나 깜짝 놀랐네. N2 바로 구할 수 있는 줄 알고. <laughs> 자, 이렇게 지금 된 거죠. 그러니까 식이 하나, 둘, 세 개, 모르는 문자가 세 개니까 식이 하나만 더 있으면 되네요. 그래서 이거 센스 있게 잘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지금 B의 질량이 없어요. 그러니까 요 힘의 평형은 사용할 수 없죠. 요거만, 돌림힘 평형만 하나 더 만들란 얘기인데, 여기에서. 자, 이제 요거 봅시다. 요거만 보시면, 자, 여기에 중심이 있고 여기를 축으로 잡는 게 낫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시소 문제 아시겠지만 3 곱하기 힘은 2 곱하기 힘과 같다. 이렇게 지금 되는 거 아시죠? 그러면 얘를 지금 누르는 힘은 얼마일까요? 영희의 무게 500, 그 다음에 철수의 무게 얼마? 700, 이렇게 되나요? 그러면 식이 어떻게 세워져야 되냐면, 자, 세문식은 3 곱하기 500하고 3 곱하기 500하고 뭐가 같아야 돼? 2 곱하기 700이. 오? 잠깐만. 그럼 이거는 3, 5? 1500이고 이거 얼마야? 2, 7에? 오? 안 맞는데? 와, 이거 문제네요. 이게 뭐죠? 와. 아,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면, 아, 이런 식으로 지금 하는 게 아니고 다른 뭔가가 있구나라는 걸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 좋은 문제라는 게 뭔지 아세요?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해요. 지금 잠깐 딴 얘기인데, 좋은 문제라고 하는 거는 뭐냐. 자, 보통 이런 거 있죠. 매력적인 오답이라고 하는 거 있죠. 매력적인 오답 아세요? 네. 공부 잘하는 학생도 이 문제를 풀 수 있었던 그 학생도 살짝 놓치거나 깜빡 실수를 해가지고 어때? 오답을 내는 경우. 그게 바로 매력적인 오답인 거지. 원래는 예를 들면 0.9인데 살짝 뭐 하나를 빼먹으면 0.8이 나와. <laughs> 그러면 어때? 보통 선생님들, 좀 학교에서 나오는 많은 선생님들이 어때? 매력적인 오답을 이렇게 4번에다가 딱 넣은 거야. 그럼 이 애들은 어떻게? 학생들은 이걸 알고 있었는데도 깜빡 실수해서 몇 번? 원래 답이 5번인데 4번 딱 찍고 틀려버리는 거지. 아, 이거는 좋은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요. 저는 적어도 이 문제가 되게 좋은 문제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일부러 2, 3, 요렇게 지금 해서 아, 요렇게 풀면 안 되는구나 라고 하는 거를 깨달을 수 있게 그렇게 해서 다시 자기가 돌이켜서 자기가 지금 그 생각한 사고 과정을 다시 한번 거꾸로 돌이켜보게 하는, 아, 이런 문제야말로 진짜 좋은 문제가 아닌가 싶어요. 왜냐하면 자기가 실수한 것이 무엇인지를 감지할 수 있는 능력, 이것도 굉장한 능력이라고 보거든요. 메타인지라고도 누구는 얘기하는데, 그리고 틀린 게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는 능력. 다시 점검하게 하잖아요. 여러분들을 골탕 먹이게 하는 게 아니고, 여기 저 같은 경우 여기 그냥 매력적 오답 하나 놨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안 하잖아요. 틀렸구나. 내가 뭘 실수했지? 이렇게 돌이킬 수 있게 하는 문제. 그러니까 자기의 실수를 돌아보게끔 이렇게 하는 문제가 저는 좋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laughs> 좀 길었는데, 그 다음 뭘 놓쳤을까요? 바로 이거죠. 영희가 지금 이 물체를 어떻게 하고 있죠? 위로 N2의 힘만큼 떠받치고 있죠. 그렇다면 거꾸로 A도 영희를 얼마만큼이요? N2만큼 누르고 있겠죠. 그 힘이 여기 또 전달이 될 거예요. 철수도 마찬가지죠. 자기 몸무게로 또 누를 뿐만 아니고 N1으로 받치고 있는 힘만큼 또 어때요? 받치고 있죠. 그래서 이 식은 요렇게 쓰면 안 되고 어떻게 써야 되는 게 맞냐면 N1 곱하기 700에 곱하기 얼마요? 2가 N2 곱하기 얼마? N2 곱하기? 아, N2 더하기 N2, 아, 죄송합니다. 어휴, 실수했네. 저도 또 N2 더하기 500 곱하기 3이 같아야 되는, 예, 요 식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요 식이요. 그럼 이제 끝났죠. 식 3개, 요거 3개. X값 나올 수 있겠죠? X값 풀어보세요. 아셨죠? 어떻게 나오는지. 이렇게 나오는 경우의 문제, 이런 유형의 문제에서는 반드시 어때? 요거의 이 사람들의 무게뿐만 아니고 여기 가끔씩 뭐가 등장하냐면 이렇게 동그란 물체가 등장하기도 합니다. 그런 물체의 무게로만 내리는 게 아니고 뭐요? 요 놈을 받치는 힘, 요 받치는 힘까지도 여기 포함시켜야 된다라는 거. 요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좋은 문제였습니다. 자, 그리고 정적 평형이라고 하는 우리 이 활동지도 한번 풀어봤죠. 이거를 처음 보시는 그 다른 학생들도 저희 활동지를 링크 주소에서 받을 수 있어요. 예, 거기서 한번 받아서 문제 풀어보세요. 자, 이 문제 한번 더 풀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착평형과 포물선 운동 관련 심화 문제. 15번. 그림과 같이 길이가 8L이고 질량이 2m인 막대가 왼쪽 끝으로부터 5L만큼 떨어진 지점에서 천장에 매달린 실에 매달려 수평을 이루며 정지해 있다. 여기를 축으로 잡고 싶은데, 일단 넘어갑시다. 왼쪽 끝에는 있고, 오른쪽에 크기가 F인 힘이 작용하고 있고요. 천장에 연결된 실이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T다. F분의 T를 구하는군요. 저는 여기다가 축을 딱 구하고 싶은데 좀 그러면 안 되겠네요. 오히려 여기다 하는 게 더 낫겠네. TF를 더 살려야 되니까. 아닌가? 여기를 그냥 해도 되나? 일단 해봅시다. 자, 첫 번째. 그건 여러분들의 취향의 문제예요. 이제 돌림의 축은 어디에 써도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단순화. 자체가 단순하죠? 그리고 여기에 2mg라고 표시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요, 아랫방향으로 mg 표시해야죠. 그 다음에 여기 T 표시되어 있고요. F 표시 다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힘의 평형. 요 막대를 중심으로 윗방향, 아랫방향. 자, T는 얼마? 3mg 플러스 F라는 요 식이 하나 나오죠. 그 다음 두 번째, 어떻게 할까요? 야, 여기다 하는 게 낫겠네요. 여기다가요. 여기다가 축을 잡으면, 3LF와 띵띵 띵띵 요 두 개가 지금 이제 그러니까 평형을 이루어야 된다. 3LF L 빼고요. L 빼도 된다 그랬어요. 3 빼기 F. 그 다음에 여기가 얼마일까? 여기가 전체가 8L이니까 8L에서 3L 빼면 여기 중앙이 어디? 여기가 L이지. 1 곱하기 2mg. 아, 요 정도는 알죠? 요 정도 센스는요. 아시죠? 예. 그 다음에 5L mg. 5mg. 자, 그래서 바로 5, F가 나오는군요. 2, 5, 7mg 3분의. 요게 지금 F가 되고. 그러면 아, T가 좀 약간 좀 구리다는 말 하면 쓰면 안 돼. 3, 3은 9. 9분의 얼마? 16mg로 나오는군요. 그러면 이제 비율 얼마예요? 3분의 7에서 9분의 16. 아, 좀 저 이런 거 약해요. 잘 보세요. 9분의 16. 그래서 9 곱하기 7에 16 곱하기 3, 3, 3은 9, 3, 7에 21분의 16. 요렇게 되나? 아, 느낌이 안 좋네. 이거 지금 제가 지금 뭔가 이 계산을 좀 뭔가 떨어지는 걸 제가 알고 있는데, 아, 약간 좀 계산이, 이거는 여러분들이 <laughs> 해결할 수 있게 제가 뒤에다 맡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는지는 아시겠죠? 예.
아, 기왕 한 김에 이 문제도 한번 풀어볼까요? 18번이라고 쓰여있는 문제. 이 문제도 상당히 많은 그 수험생들을 당황하게 했던 문제입니다. 작년 기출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자, 보시자. 오, 되게 재밌어요. 아, 그리고 되게 단순합니다. 아, 보통은요, 이런 식으로 지문이, 문두 지문이 정말 긴데, 야, 단순해요. 이 진짜 좋은 문제 같아요, 제가 보기에. 그림과 같이 막대 A와 B가 있습니다. 자, A, B가, 근데 또 질량이 표시 안 돼 있네요. 약간 수상하죠? 어쨌거나 정지해 있고요. 실이 막대를 당기는 힘의 크기가 모두 같대요. 와, A의 길이는 33D. 이게 전체가 33D. 잠깐만. 이게 33D. 자, 한번 해볼게요. 실에 매달 그러니까 실이 막대를 당기는 힘의 크기 어떤 거? 얘가 요거를 당기는 힘 T. 요것도 T. 요것도 T. 요것도 T. 그 다음에 요것도 T. 요것도 T죠. 오! 근데 여기 힌트가 있습니다. 오! 이게 힘의 평형을 이루려면 위에 T가 4개, 아래 2개니까, 아이고, 여기 T를 뺐네. 아래 T가 있으니까. 자, 이렇게 하면 요거 따로 생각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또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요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예, 아셨죠? 자, 이렇게 될 때, 그럼 물체, 요 A 막대의 무게는 얼마? 아, A 막대 무게가 얼마? 2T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겠죠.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아래는 얼마가 됐어요? 아래는요? 아래는요? 예, 이게 여기 당기는 힘이 T면 이쪽으로 당기는 힘도 T, 여기도 T겠죠. 그러면은 B의 질량도 얼마? 아, 2T. 아, B의 무게도 얼마? 2T라는 걸 알 수 있겠지. 야, 이 진짜 재밌는 문제네. 됐죠? 그리고 전체가 33D니까 여기 위치는 얼마? 2분의 33D겠죠? 자, 이제 돌림힘 평형 한번 해보자. 돌림힘 평형. 이제 말이 막 꼬이네. 어디를 축으로 할까요? 자, 돌림힘 평형 하려면 요거만 따지세요. 요거만. 자, 아래 건 잊어버리세요. 어디를 축으로? 전 여기를 축으로 한번 해보고 싶어요. 여기를 축으로 하면 되나? 여기를 축으로 하면 어떻게 되나요? 이제 길이가 다 나오나? 자, 봅시다. 위에 거, 위에 거. 어? 이거 위에 거, 이거, 여기 길이 모르는데, 여기 길이? 여기 거리 모르는데? 아, 알 수 있겠네. 알 수 있겠네. 여기가 5D, 13D니까, 여기까지 길이가 13D니까, 아, 이쪽으로 하면 안 되겠군요. 축을 이쪽으로 하면 안 되겠네요. 아, 이게 센스네요. 이게 센스네. 아, 저도 지금 실수했습니다. 여기를 축으로 해야 되겠네요. 여기를 축으로 해요. 여기를 축으로 하면 여기 길이가 x니까 또 이것도 가능하고 모든 길이를 다 추정할 수 있군요. 요거 x 곱하기 t고 여기 얼마? X 플러스 7d 곱하기 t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 X 더하기 22d 곱하기 t이고 여기까지는 이렇게 되겠죠. 여기 다 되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하니까 요 2t는 무게니까 여기는 2분의 33d고 요거는 얼마예요? 요거는요? 요게 나오네. 5d 13d니까 이게 얼마예요? 여기까지 길이가 18d죠. 18d인데 총 길이가 33d니까 여기는 얼마가 되겠어요? 여기가 33. 제 계산 잘 못합니다. 잘 보세요. 15d, 15d겠죠? 그러니까 15d t. 그 다음에 15d에서 13d 한 게 여기 t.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자, 제가 지금 뭐라고 했는지 잘 생각하세요. <laughs> 자, 차근차근 해보겠습니다. 자, 요거, 자, 하나씩 순서대로 해볼게요. 요거 어때? 윗방향만 다 해볼게요. 요거 x 곱하기 t죠. 플러스, 요건 얼마예요? 7d 플러스 x의 t죠. 자, 여기까지는 어떻게 돼요? 플러스, 여기 얼마? 22d. 22d 플러스 x의 t죠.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27d. 27d 플러스 x의 t가 되겠죠. 자, 끝났습니다. 자, 이제 아랫방향 갑니다. 여기는 얼마라고요? 총 33인데 18d를 빼면 15dt. 15d 곱하기 t. 일단 d를 써야 되겠네. 그 다음에 무게. 요거 얼마? 2분의 33d 곱하기 이거는 2t야. 아, 그래서 이렇게 딱 없어지네. 그 다음에 여기까지 얼마? 여기까지 얼마? 여기까지 얼마? 15d, 13d. 28d 곱하기 t. 이 같아야 돼요. 와, 진짜 기가 막히다. 복잡해 보이지만 차근차근히만 하면 t 모두 다 지워지죠. 야, 그리고 정리하면 x값이 나오겠죠. 얼마 나올까요? 이게 0.3D였나 뭐야, 그렇게 지금 나올 겁니다. 계산해 보세요. 야, 이렇게 해서 일단은 <laughs> 힘의 평형 문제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